안녕하세요. 여주댁TV 자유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영상은 여주시 세종대왕면 마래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반듯한 토지를 예전에는 절대농지라고 불렀는데요. 지금은 쓰지 않는 말입니다. 농림지역은 투자 목적보다는 실사용 토지 목적으로 매입하셔야 하는 토지입니다. 오늘은 농림지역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농림지역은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으로 나눠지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농업진흥구역입니다. 농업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행위만 가능한 곳인데요. 이렇게 행위 제한이 있어요. 캡처해서 한번 읽어보시고요. 농림보호구역은 농업에 간접적으로 관련된 행위가 가능한 곳입니다. 농업진흥구역에는 농업인을 위해서 주택만 지을 수 있고요. 또 편의를 위해서 농막 설치도 가능하고요. 보통 반듯한 논에는 비닐하우스나 농사 관련 시설이 많아요. 반면에 농림보호구역은 간접적으로 농업에 관련된 행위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이렇게 반듯한 농지를 경지정리된 토지라고 하는데요. 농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반듯하게 정리를 한 토지입니다. 투자 목적으로는 적당하지 않는 토지예요. 대토를 하셔야 되는 분이나 또 농사를 마음껏 짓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논농사보다는 외지에서 오시면 밭농사를 많이 지시잖아요. 성토를 조금 하셔갖고 밭농사 이용하셔도 되고요. 한쪽에 농막 설치해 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농림지역은 개발이 될 확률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투자 목적으로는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리는데요. 대신 토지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텃밭을 넓게 쓰고 싶거나 기촌을 준비해 주신 분들에게는 조금 이렇게 적당히 시골 생활 해보기에는 좋은 토지라고 생각이 들고요. 주변에 다 논이거든요. 경지 정리된 논이고요. 그래서 주변에 묘지도 없고요. 또 마을이라서 비선호 시설이 있지 않을까 해서 둘러봤는데요. 목장이나 돈사나 양계장은 없었습니다.
토지를 매입하고 논농사 짓기는 직접 짓기는 힘든데요. 그래서 밭농사 위주로 제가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또 세종대왕면 면소재지하고는 한 10분 거리 안쪽에 있는 마을이다 보니까 편의시설을 바로 이용할 수는 없지만 적당히 차량만 있다면 왔다 갔다 하면서 편의시설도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600평 조금 안 되는 토지인데요. 요즘에는 농지증이라든가 농지원부 만드는 게 조금 까다로워서 저희가 일단 매입을 하신다 그러면 먼저 알아봐 드리고요. 그 후에 매입이 가능한지 체크해서 전달해 드릴 거고요. 평소에 귀촌 생활을 꿈꾸셨던 분이라면 당장 주택을 지어서 내려오시지 말고요. 이렇게 토지 매입 후에 농사를 충분히 지어보고 그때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주변에 농막 설치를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농막 설치가 원래는 농사를 짓다가 좀 쉬라는 개념으로 만들어진 곳이잖아요. 근데 농막 설치를 해놓고 또 힐링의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도심에서 가까운 지역이 여주다 보니까 또 여주에서도 세종대왕면은 역이 있어서 좀 더 교통 여건에 수월한 곳이에요. 텃밭 넓게 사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